교토의 주방이라 불리는 니시키 시장과 교토 최고의 대나무 숲인 아라시야마까지 고즈넉한 풍경이 가득했던 여행 시작합니다. 자, 안녕하세요. 뻬오입니다. 자, 오늘은 꾸잉이 목소리가 정말 안 나오는 상태라서 오늘은 저만 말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오늘은 아라시야마라는 장소에 가볼 겁니다. 일단 충전을 좀 먼저 할게요. 그래서 저는 핸드폰에다가 이코카를 넣어둔 상태라서, 아, 여기 아니지. 교토 스테이션. 여기는 시조역이라는 곳이고 길이 예쁘다. 그리고 생각보다 교토 도착하면은 생각보다 여기 지금 이쪽이 가라스마역이랑 가와라마치역 이쪽이거든요. 도시는 되게 생각보다 크고 전통 거리로 넘어가려면 조금 걸어야 된다는 거. 어, 뭐 먹어야 되는데? 배고픈데. 아, 원래 지하철 타고 가려고 했는데 근처에 니시키 시장이 있어서 니시키 시장 먼저 걸어서 구경하고 그리고 가려고요. 오, 과일 가게. 왜요? 화장실? 화장실 간다고? 오케이 오케이. 말을 못하니까 초반에 만났을 때 생각이 나네. 그때는 말수도 적었고 지금보다 적었지 말수가. 그래서 나 보면은 진짜 막 얼굴이 이마까지 빨개져가지고 어떻게든 나를 만나고 싶어서. 기억나? 자, 여기가 니시키 시장입니다. 굉장히 이제 교토에서 유명한 시장이라고 볼 수 있고 여기입니다. 구경하고 싶은 대로 구경해. 편하게. 오케이? 오케이. 새우다, 새우. 해산물들을 많이 파네. 과자인 줄. 오, 엄청 커. 사진 찍어줘요? 맛있는 게 많네요. 오, 꼴뚜기? 쭈꾸미? 술도 많이 팔고 있네요. 오, 튀김집 맛있겠다. 분위기 좋다. 음, 닭꼬치네, 닭꼬치. 우와, 저건 뭐야? 맛있어 보인다. すいません、これ一つください。
はい。じゃあななひゃくえんです。
はい。はい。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さんびゃくえんのお返しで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どうぞ。じゃあお店の横で食べてください。
어, おいしそう. 여기서 먹으라네. 먹어, 먹어. 너무 커.
뜨거워.
아, 뜨겁다고?
뜨겁다고.
말하지 마, 말하지 마. 왜 아이스크림 먹게? 한입 먹어봐야지.
먹고 가자. 오. 뭐 먹을래? 괜찮아? 안 먹어? 그래? 니시키 시장에서 생각보다 점심 해결하네. 많이 먹었고요. 니시키 시장은 보니까 전체적으로 서서 먹을 수 있는 음식들을 되게 많이 파는 걸 볼 수 있었고요. 기온 신바시 들렸다가 아라시야마로 향합시다. 바람 안 불면 딱 좋은데. 자, 여기가 이제 가와라마치고 되게 사람이 진짜 많거든요, 이쪽이. Good. 예쁘다, 요런, 요런 곳. 잔잔해가지고 이렇게. 우와, 엄청 크네. 유럽 건물 같다. 이런 게 있었나? 여기가 이제 카모강. 내가 그 밤에 불 켜지면 예쁘다고 했던 곳. 잔잔해서 좋다. 어제 내가 여기를 걸었어. 여기서 사진 찍었어. 응. 어제 여기서 찍었거든. 여기 와가지고 여기서 여기서 찍었었어. 배경 예쁜 거 봐. 이 골목골목들에서 사진을 찍으면 안 되는 골목들이 있거든요. 요 사이라든지. 걸을래? 아니면 아라시야마로 이동할까? 아라시야마? 오케이. 아라시야마 가자. 꽤나 오래 기다려서 버스를 탑승했습니다. 이제 아라시야마 거리에 거의 다 왔는데 그냥 자나? 이 아라시야마 치쿠린이라고 하는 데가 대나무 숲으로 아주 유명한 장소죠. 어? 여기는 완전히 인력거 길이네요. 목소리 아직도 안 나오지? 아, 진짜 대나무 많다.
아, 여기가 진짜네. 앞에도 대나무가 있는데 여기가 진짜 대나무가 엄청 빽빽하다. 여기도 기- 기념품 가게라 길거리에 그런 게 많은겨. 응? 그릇이 대나무라고. 모형이라 그런 거 아닐까? 아니면 저렇게 나오려나? 뭔 떡, 떡 같은 게 있습니다. 하나 먹어볼래요? 아, こんにちは.
こんにちは。
아, これ、これはこれですか?
え、ここが別で、not same。
아, 아,
で、こっちがソフトタイプわらび餅。
아, わらび餅.
はい。こっちがハード。ちょっと弾力がある。
아, 이거는 와라비모찌고 얘는 떡인데,
はい。爪楊枝どうぞ。
음, こっち、こっち食べ、大丈夫。
あ、どうぞ。はい。はい、大丈夫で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爪楊枝。
인절미. 음, 완전히 말랑말랑한. 어때요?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괜찮아?
こちら常 温でお手持ちが。
많이 먹어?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本当に美味しいですね。
はい、よかったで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귀엽다. 리라쿠마. 에이. 야, 이 초콜릿 아이스크림 너무 맛있어 보이는데? 왜? 아, 여기? <laughs> 귀엽다. 여기가 아라시야마 란덴역이래. 란덴이라고, 란덴 열차라고 있거든? 예쁜 열차? 그 열차 타는 역인가봐. 여기가 이제 기모노의 숲이라고, 이게 이제 기모노 문양들인가봐. 여기 기모노 포레스트라고 나와 있거든. 아, 이게 끝인가? 음, 용구수를 그려놨네. 자, 여기 앞에 다리는 도게츠교라고 매우 유명한 목조다리라고 합니다. 밑에, 밑에가 나무로 돼 있나? 아라시야마 뻥 뚫려 있어서 좋다. 여기도 저녁 여섯 시 정도면 상권들이 다 닫나봐. 아무래도 근데 대나무 숲이다 보니까 조명이나 이런 게 없으니까 저녁에 사람 빠지는 게 어떻게 보면 당연하지. 오, 물소리가 진짜 좋네. 물소리가. 대충 아라시야마에서는 볼 때 다 봤고 괜찮았나요? 최고였어요? 최고는 아니고? 그 와중에 까다롭네. 적당히 볼만했다? 좋았다? 좋았지만 최고는 아니었다? 오케이. 바이바이. 저희는 교토타워 아래로 밥을 먹으러 왔습니다. 교토타워 아래 지하 일 층에 푸드코트가 있더라고요. 이렇게. 그래서 저기서 지금 베트남 음식을 주문을 했습니다. 아무튼 사람 많고요. 텐동과 규동을 합친 퓨전 요리. 안녕하세요. 지금은 교토역에 가고 있는 중입니다. 어디로 가는 거지? 저기로 가면 이 층 있나? 이 역이 좀 많이 헷갈리거든요. 와도 와도. 이 층 일로 가면 되는 거고. 오케이. 여기서 타면 되나 보다.
さんじゅうばん。
잠시.
トラックサー
아, 이게 신칸센 라인에 있네.
自由席はご号車。
아, 간사이 공항으로 갑니다.
Airport Express
어떡하나. 하루카 타고 잘 왔고 가보겠습니다. 공항 출구 저기네. 자, 저희는 간사이 공항 안에 무사히 잘 들어왔고요. 이번 여행은 이렇게 마무리 될 것 같고요. 아직도 말을 못 하시기 때문에 <laughs> 어떠셨나요? 손가락으로 말해주세요. 그냥 안녕이야? 아이씨. 오케이. 다음에 보자고. 바이.